그래서 외환죄를 특검에서는 지금 이런 특히 드론은 밝히기가 쉽다고 봐요. 왜냐하면은 드론을 모형을 변경시켰잖아요. 거기에다 전단통을 부착하려면 누구 지시로 변형을 했는지, 또 이런 작전회의 경력원까지 나왔잖아요. 이런 것들, 그다음에 무인기가 가는 경로상 뭐 이런 거라든가 뭐 여러 가지 물증들이 많기 때문에 그때 또 화재를 가나서 증거인멸했다는 제가 의혹을 제기했잖아요.
드론사. 네네.
그런 것까지 다 지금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까 빨리 이 외환죄에 대한 수사를 해야 된다.
그때 뿌렸던 삐라에 김정은 위원장 부인 리설주 얼굴을 뭐 포르노 배우 합성해서 했다느니 뭐 이런 얘기도 있긴 있어요.
네. 네, 네, 그렇죠.
그러니까 참을 수 없도록 만들려고 했던 거거든요.
네, 그럼요. 누구로부터 시작됐는지, 윤석열과 김용현이 뭘 했는지 그런 게 밝혀지고, 사실 평양까지 무인기를 보내서 저 정도 하려면은 대통령 지시가 없으면은 이루어질 수 없어요.
그러니까요.
네, 네.
아니 드론사 사령관 자기가 뭐라고 별 2개짜리가 지금 국방부 장관이나 뭐 합참 모르게 북한에다 드론을 날려보냅니까?
네.
그러면 영창 가죠, 영창.
<laughs> 요새는 영창이 없고 바로 구속되죠.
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
<laughs> 중간 영창이 없어 이제.
이제 없어졌어요, 영창.
아, 영창이 아니구나 이제.
<laughs> 감옥에 가는 거죠.
바로 교도소로 가는 거구나.
네, 교도소로 가는 겁니다.
말도 안 되는 거죠.
네, 네. 네.